안녕하세요. 부동산 교환 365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미추홀구 경일로 452에 위치한 주상복합 아파트 센트레뷰. 실거주는 물론 교통과 생활 인프라, 미래가치까지 모두 갖춘 매물로 부동산 교환을 고려 중이신 분들께 좋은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먼저 매물의 기본 정보부터 보시죠. 센트레뷰는 2022년에 준공된 신축급 주상복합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21층 규모의 단일동, 총 68세대로 구성된 안정적인 커뮤니티 환경을 갖추고 있죠. 해당 호실은 중상층에 위치해 있으며 분양 면적 48평, 전용 면적 약 25평의 여유로운 공간 구성으로 방 3개, 욕실 2개, 다용도실 2개로 구성된 실용적이고 효율적인 구조로 가족 단위는 물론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잘 맞는 공간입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장점은 높은 천장고로 인한 탁 트인 개방감, 답답함 없이 넉넉한 공간감을 제공하며 실내가 더욱 넓고 쾌적하게 느껴지는 구조입니다. 냉난방 효율을 높여주는 시스템 에어컨 2대와 공기청정 환기 시스템이 기본 설치되어 있고 신축 건물답게 세련된 마감과 내부 인테리어는 신축 그대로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어 바로 입주하셔도 전혀 손볼 곳이 없는 상태입니다. 매매가는 3억 5천만 원이며 대출금은 2억 원으로 잔존가액은 약 1억 5천만 원 수준. 본 매물은 현재 부동산 맞교환 형태로 진행 중입니다. 현재는 시골 농가주택 또는 지방토지와의 교환을 우선적으로 희망하고 있지만 해당 아파트가 필요하신 분이라면 보유 중인 다른 부동산 조건에 맞춰 유연하게 교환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토지든 주택이든 어떤 부동산이든 교환을 고민 중이시라면 부동산 교환 365TV와 편하게 상담해보세요. 복잡한 거래도 더 쉽고 내게 맞는 방식으로 합리적이고 만족스러운 교환이 가능하도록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매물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입지입니다. 인천 2호선 석바위시장역까지 도보 1분, 약 100m 거리의 초역세권 입지로 출퇴근은 물론 대중교통 이용이 매우 편리하며 또한 도보권 내에 초중고등학교가 모두 위치해 있어 자녀를 둔 가족에게도 안성맞춤인 학세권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재래시장과 대형마트, 은행, 병원, 관공서 등 일상생활에 필요한 모든 편의시설이 가까이에 있어 차 없이도 불편함 없는 생활이 가능한 입지입니다. 특히 GTX-B 노선이 예정된 인천시청역과 단 한 정거장 거리라는 점은 향후 교통망 확장과 함께 미래가치 상승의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부동산 교환을 고려 중이신 분들이나 투자 목적으로 새로운 기회를 찾고 계신 분들께 이번 정보가 유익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며 여러분의 성공적인 선택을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부동산 교환 365TV는 물물 교환을 의뢰하신 고객님들 중에서도 특히 적극적인 교환 의사를 보이신 분들의 물건과 우수 매물을 선별하여 우선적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물물 교환은 서로의 조건을 만족시키는 상대를 찾기까지 많은 시간과 노력이 요구되는 거래 방식입니다. 저희 부동산 교환 365TV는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단순한 1대1 교환을 넘어 3자, 4자 이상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맞춤형 교환 방식으로 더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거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환 365TV는 단순한 중개를 넘어서 고객 맞춤형 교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한 번의 상담으로도 새로운 기회를 만날 수 있다면 지금 바로 시도해 볼 만하지 않을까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편하게 상담해 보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부동산 거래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신뢰와 경험을 바탕으로 교환 365TV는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교환 365TV였습니다.